안녕하세요, 어린 친구들. 장지애 전도사님이에요. 한 주간도 잘 계셨죠? 오늘 성경 이야기는 나아만 장군이에요. 오, 나아만 장군이 누굴까요? 성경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4절에서 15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종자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 앞에 서서 가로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컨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기를 나아만 장군은 문둥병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을 보좌한 것을 보면 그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생각했을 때 왕은 나아만 장군을 정말 많이 사랑했어요. 뿐만 아니라 그의 종도 나아만 장군을 사랑했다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나아만 장군이 저쪽 이스라엘 땅에 가서 한 소녀를 종으로 잡아왔어요. 그러고선 그 종을 자기 와이프의 시중을 들게 했답니다. 그러면 그 종의 입장에서는 나아만 장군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씨, 나의 원수 나를 포로로 끌고 오고 나를 종으로 만들었어? 이렇게 생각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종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 종이 나아만 장군 와이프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가면 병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내는 이 말을 나아만 장군에게 말을 해줬답니다. 나아만 장군은 그 소녀의 말을 잘 귀 기울였다가 이스라엘로 척척척 건너갔어요. 그 선지자를 만나면 자기의 병이 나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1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만나면 아마 그가 어떠한 주술적 행위, 마법 또는 제사, 기도, 찬양 이런 걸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의 시종을 드는 사람이 막 와서 어휴, 장군님, 장군님, 엘리사가 그러는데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러는데요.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그시면은 병이 나을 거래요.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은 화가 났어요. 야!
너 나 몰라? 나 아람 군대 장군이야. 엄청 좋은 장군이야. 너가 나를 몰라? 야, 엘리사는 어딨어? 자기의 뜻대로 어느 것도 해주지 않은 엘리사 선지자로부터 나아만 장군은 많이 화가 나고 서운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휙 하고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때 종들이 말렸어요. 장군님, 장군님, 우리가 그 어떠한 것도 순종하려고 했잖아요. 병만 나으면 모든 것을 다 하려는 마음가짐으로 왔잖아요. 요단강에 7번 들어가는 거 그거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큰 일이 아니잖아요. 장군은 깨달았죠. 아, 그렇지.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요단강에 7번 몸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쭉 담갔답니다. 정말 엘리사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자신의 문둥병이 깨끗이 어린아이 살끝처럼 변했어요. 이걸 체험한 장군이 뭐라고 했냐면 15절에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아멘. 기적을 체험한 나아만 장군은 이와 같이 고백을 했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늘 항상 궁금했어요. 아니 왜 엘리사는 한 번도 두 번도 아니 10번도 아니 왜 7번 몸을 잠그라고 했을까요? 얼마나 번거로워요. 한 번에 다 해주면 좋잖아요. 아니 7 말고 10번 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7이라는 숫자의 의미가 따로 있어요. 7이란 건 완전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나아만 장군에게 요구하신 것은 완전한 순종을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에게 너가 7번 물에 잠겨야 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물에 잠기는 행위가 있잖아요. 지금 이 성경 베이스는 구약에 있지만 신약의 입장으로 보았을 때 물에 잠겼다가 나오는 행위가 뭘까요? 맞아요. 세례예요. 하나님의 명령에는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는 은혜도 담겨 있답니다. 나아만 장군은 하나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더 큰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세 번째 포인트는 여기서 어린아이 살처럼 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단어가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의 의미는 그의 육체적인 살결이 어린아이처럼 변한다는 것과 그의 마음 자세, 마음 상태가 어린아이와 같이 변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신 거잖아요. 그 은혜에 감동받은 나아만 장군은 육체적으로 치료되었을 뿐만 아니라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거듭난 상태가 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느끼셨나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가장 인상 깊은 단어가 있다면 아마 순종이라는 단어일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살펴볼 것이 있는데 처음부터 나아만 장군이 순종했나요? 나아만 장군이 생각하는 어떠한 것도 엘리사 선지자가 해주지 않아서 화가 났어요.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순종하지 못하는 그 포인트, 바로 내 생각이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줄 거라고 믿어. 하나님이 이러한 방식으로 나에게 응답해 줄 거라고 믿어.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은 나보다 훨씬 더 똑똑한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나아만 장군을 많이 사랑했던 것 같대요. 그러니까 그에게 가장 쉬운 방법으로 요단강에 7번만 씻어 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아만 장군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야, 너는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해야 돼. 아니다. 야, 너는 엘리사랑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아유, 그것도 아니야. 너는 나에게 큰 제물을 바쳐야 돼. 이렇게 했더라면, 물론 나아만 장군은 모든 것에 순종할 마음이 있었지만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쉬운 방법으로 그를 치료하셨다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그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을 이해할 수 없어요. 어쩌면 나아만 장군처럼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는 순종을 했죠. 순종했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순종을 했더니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역사를 내가 체험한 거잖아요. 여러분, 순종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나아만 장군은 믿음으로, 그래, 내가 요단강에 7번 들어가면 나음을 받을 거야. 아직 보이지 않는 거지만 그 말을 믿고 그 명령을 믿고 순종을 했어요. 그랬더니 증거를 얻었죠. 그 증거가 뭘까요? 바로 본인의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순종, 믿음이 없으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믿지 못한 상태에서 순종했다고 이루어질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물론 순종하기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나아만 장군의 생각 때문에요. 그러나 그것을 내려놓고 단순하게 주님의 명령 자체를 믿으면 우리는 그 끝에 증거를, 역사하심을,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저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들의 생각, 나의 생각 때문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 내 생각으로 주님의 명령을, 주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순종했을 때 주님의 증거를 볼 수 있다고 믿사오니 주님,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우리 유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을 붙잡고 또 한 주간 살아갑니다. 이 말을 곱씹어서 이번 한 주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는 유초등부가 되겠사오니 지켜봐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